가까운 곳에 학교를 설립하여 우리 아이들이 마음 놓고 공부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행복한 학교 하자! 진짜 달랑한대네. 오백십이 번.
십칠, 십팔 분이요. 엄마가 데려다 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통학버스를 이용한다거나. 또 버스 타는 애들도 많지는 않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스 타려면은 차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버스 못 탈 때도 있어요.
아, 하, 이쪽 쪽.
자오중학교 매일 삼십 분씩 걸어서 직접 다니고 있고요. 어, 버스를 타려고 하면 주차 시간이 너무 길어서 기다리는데 불편한 점이 되게 많거든요.
이런 거 많이 붙어 있어요.
그래요. 예.
학기 초에.
충남 중학교까지 예, 통학버스 이용하라고.
충남중학교. 네네네. 네.
그렇구나.
애들 아침에 아침 일찍 뭐 일곱 시 반 정도 되면 애들 이제 이런 버스 많이 타고 다니거든요.
음,
예, 예, 예.
통학버스. 한 걸어다니면 한 십 분 거리, 오 분 거리, 뭐, 그럼 얼마나 좋을까?
맞아요. 그래야 돼. 이제 교육청에도 얘기하고 동구청에도 얘기하고 해도 유야무야, 예, 유야무야 됐고 지금 이제 이 천동중학, 천동초등학교가 이제 과밀학교 부분 천 명이 넘은 거죠. 저런 데도 가고.
여기 뭐 우송중학교도 가네? 우송중?
아, 맞아요. 우송중학교. 맞아요. 저 우송중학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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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가용으로는 뭐 이십 분 거리, 십오 분 거리인데 버스가 한 대밖에 없으니까 이쪽으로는 안 가죠.
아,
예.
아,
그다음 신일 여중도 안 가고. 그러니까 두 번을 타야 돼요.
아, 아, 두 번씩 타서 가.
예. 네네.
근데 이게 사실은 부모님한테 부담이야.
네네.
이게, 이게 통학비가,
그러니까 이사를 가죠. 그러니까 그 근처로 학, 이사를 가거나, 예, 아니면 네, 되게 불편한 상황이에요.
음, 애들은 애들대로 힘들고. 예, 맞아요.
예. 많이 불편하죠. 아, 남자애는 중일인데 진짜 학교 가기 싫다고, 걷기 싫다고, 멀어서.
예, 예, 예. 아,
계획하에 한 건데 이제 유야무야 이제 다른 학교로 막 이제 쑤셔 넣, 넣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지금 그런 상황인데 여기 있는 주민들 너무 불편한 거예요, 사실은.
예. 그렇지.
아이들도 불편하고 부모들도 불편하고, 예.
그렇죠.
부모들도 애들 막 데려다 줘야 되고 데리러 가야 되고 제법 많거든요, 그런 부모님.
음, 그렇죠. 아주 제일 좋은 위치고, 실제로는 이미 세워서, 예, 세워놨어야 돼.
네네. 맞아요. 미리 세워, 이미 세워져 있었어요.
있었어야 돼.
여기는 중학교, 고등학교 환경이 별로 좋지 않다 생각하니까 초등학교 고학년 되면 전학을 많이 가요. 좀 전학도 가요. 그런 것 때문에.
저희 후배들을 위해서 제가 겪었던 불편함들 감수하지 않게 천동중학교가 꼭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에 조금 멀더라도 상관이 없는데 중학교까지는 사실은 가까이 있어야죠.
근데 이렇게 힘쓰면 이게 설립되는 거예요?